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14일 목요일 우리 매일기도회 시작하기로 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자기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4장 28, 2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서 24장 28절에서 29절 말씀 두 절 보시겠습니다. 페이지 수로는 938쪽입니다. 938쪽 잠언 24장 28절 29절 보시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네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원수를 용서해야 하는 이유라는 말씀의 제목. 원수를 용서해야 되는 이유. 대부분 사람들은 여러분 대부분 많이 인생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런 사람들은 자기 원수에게 자신이 당한 만큼의 그 쓰라린 고통을 안겨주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자제하지 못하고 일생 동안 복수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자신의 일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더 자기 그 당대에 또 그거를 갚지 못해서 자식들에게까지 그 원한을 물려주고 계속 그 집안의 얘기를 한다든지 흉을 본다든지 근데 아빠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든지 그 일들을 계속해서 원한을 물려줘 그 아이들조차도 그릇된 삶을 자손들도 살게 한다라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이 원수, 나에게 대적하는 이 사람들에게 복수를 한다고 해도 그 마음에 완전한 만족감을 얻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복수한 뒤에는 반드시 허탈감이 일게 마련이고, 나아가 피는 또다시 피를 부른다는 말 옛날에 흘러내려오는 얘기가 있듯이 복수는 또 다른 복수의 씨앗을 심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무술 우리가 무협지 그렇지 않으면은 중국의 그런 영화를 보더라도 대체적으로 다 자자손손 가문이 그 아버지의 원수, 조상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런 혈책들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영화가 시리즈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유명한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은 인간은 복수할 때는 그 원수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다를 바 없다. 그러나 용서할 때는 원수보다 위에 있다 라고 언급한 내용이 떠오릅니다. 복수하면은 그 원수하고 다를 바가 없다. 똑같다. 너나 내나 똑같다는 것. 그러나 용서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는 그 원수보다도 위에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념을 둔다면 굉장히 의미 있고 뜻깊은 그 말씀의 그 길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 성도들이 특별히 유념해야 할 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복수가 아닌 용서. 이것이 곧 사랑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러한 복수 금지의 명령을 지금 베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에게 보복하지 않고 그를 용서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어떨 때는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들 때도 있죠. 저 상대방이 잘못했는데 내가 용서를 베풀다니. 그러면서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그러한 마음의 그 자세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여러 번 얘기하시기를 복수나 원수 갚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는 것이죠. 성경은 사람에게 원수 갚는 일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신약에도 로마서 12장 19절에도 이렇게 언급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딱 명시해 놓으셨죠. 원수 갚는 일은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32장 35절에도 그들이 실족할 그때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시편 94편 1절에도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로마서 12장 19절에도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몫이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 범주를 넘어서 하나님 하실 영역을 우리가 침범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감히 측량할 수도 없으며 그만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또한 절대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래서 정의를 사랑하시며 모든 불의함과 악을 미워하셔서 철저히 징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우리가 당했지만 하나님 그것을 그대로 보고 있지 않겠다고, 않으시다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은 이러한 공의와 위엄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다 움직여지고 그것이 운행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냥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억울함이나 분노나 그 다음에 정말 복수하고자 하는 그 마음에 결연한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하실 영역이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정말 아들, 딸이 그걸로 인해서 치를 떨거나 그걸로 인해서 밤잠을 자지 못하거나 그걸로 인해 속상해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일들에 대한 대가를 응분 조처를 하시고 계시다고 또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하나님은 친히 택하신 자녀들, 그 범사에 우리에게 특별한 관심을 쏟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들의 삶을 보호하시는 분이신데 어찌 우리들의 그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모르는 채 하시겠습니까?
누가복음 18장 7절에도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다 알고 있어. 너 얼마나 분하고 얼마나 속상하며 잠을 설치고 네가 그렇게 고통 속에 네가 번민하고 있겠니? 내 네 마음 알아 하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수들이 실족할 그때 그 우리를 억울케 하고 곤란케 만들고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뒤통수 때리는 일들을 했던 그 사람들이 언젠가는 실족할 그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의 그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에 따라서 우리의 그 원한을, 억울함을 친히 풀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32장 35절에 똑같이 기록하고 있네요. 그들이 실족할 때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분명히 명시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 은혜 안에서 다 맡기고 의뢰하고 참으로 용서하고 평안을 얻고 있으라. 우리에게 그것이 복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악을 갚겠다, 내가 복수하겠다, 원수 갚겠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20장 22절에 말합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들로 하여금 후회하게 하실 그날을 잠잠히 참고 기다려야 우리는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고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복수하는 일 하나님께 맡기고 친히 원한을 갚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마음에 그 원한, 그 복수하겠다고 그러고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그러고 뭐 마음에 원한이 쌓이면요, 그거는 결국 내 마음에 지속적으로 분노를 품고 있고 그 원한의 불화산을 우리가 끌어안고 있다라는 거예요. 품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궁극적으로 바라시는 바는 우리가 직접 복수하지 않는 것, 1번. 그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한 단계 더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6장 35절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너희는 원수를 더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그냥 구워주라는. 그게 대가, 그게 대한 보람, 그게 대한 감사함, 그런 거 들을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해주고 어떨 때는 감사하다 표현 안 하면 우리가 도로 버르장머리 없네. 저 이렇게 해주는데도 감사할지 모르는 저 철면피네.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그런 것까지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적으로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용서하고 그냥 구워주라는 거야. 바라지도 말고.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이 더 큰 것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친아들이 완전히 양자처럼 그냥 데리고 왔는데 그 아들 중에서도 참 아들이 된다. 아버지 마음에 쏙 드는 아들이 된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단을 쫓아서 스스로 사망의 길을 자초했던 어리석은 우리 인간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을 믿고 체험한 그의 자녀들만이 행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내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시는 그 선한 마음을 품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그 이상의 일도 능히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은 자, 우리는 정말 만달란트 이상의 것을 값없이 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마땅히 그렇게 행할 본분의 우리 태도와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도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한 그 자체부터가 살인하는 것이라. 요한일서 3장 15절에 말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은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러니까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지 않겠다고. 야, 아주 막 그 다음 단계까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헤아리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 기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며 마음속 깊이 분을 품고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또 다른 범죄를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이에요. 그 결과 우리 심령을 상하게 하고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그 뜻을 거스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과의 막힘없는 교제를 단절케 하는 그런 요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뭐 나를 갚으려고 하고 하면은 그 사람하고 이웃 그거 상대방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있는 것이지만 결국 그거는 하나님과의 원활한 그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류하는 관계를 끊어버리고 단절시키는 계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66절, 66편 18절에는 말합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 우리가 기도하는 거 다 응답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올라갔다가 사단이 다 그걸 가로챈다는 거예요. 기도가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하늘 보좌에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죄악이 가득 차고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안에 가득 차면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에 그래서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럼 누구에 속해? 마귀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인가? 마귀의 아들, 딸이 될 것인가? 이때 이제 정해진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그런 원한 품고 사랑하지 않고 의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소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귀의 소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하는 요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언급하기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두려움을 내어 쫓는 것으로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왜 원수 사랑하고 보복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손해보지 않는 사랑에 더 익숙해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도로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9절에 말하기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사랑은 이제 현대에는 어느새 이기주의에 다 길들여져 있어서 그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충격과 굉장히 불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안 되는 일을 왜 이렇게 하게 하시냐? 누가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하고 이것들에 대해서 치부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충격과 도전으로 다가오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순절 기간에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뭐냐. 우리 주님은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으셨죠. 우리가 얼마나 허물 많고 죄 많은 인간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정말 용서받지 못할 그런 죄도, 그런 반역도, 그런 배신도 너무나 스스럼치지 않고 저지르는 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시기까지 사랑을 몸소 행하신 예수님의 그 삶은 예수님 당시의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정말 오늘날 우리들에게 많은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도리어 모든 사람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고 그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에 말씀합니다. 이웃은 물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사람, 그것은 백마디 말하는 것보다 훨씬 큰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 보지도 않고 알지도 않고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를 보고 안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태도나 행동을 보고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원수 갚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만 원수를 더 사랑할 때 저 사람 마음은 예수님이 저 안에 있어서 그런 거야. 하나님 믿는 사람이니까 역시 다르구나 하고 듣게 된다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은 우리 가까운 내 이웃, 어찌 보면 내 가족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게 되는 것, 우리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과 노력이 전부 다 너무나 부족하고 결여되어 있습니다. 자기만을 아는 이 이기적인 생활이 우리 몸에 깊이 깊이 배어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상태에서는 도저히 사랑하는 일을 할 수가 없으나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도우시길 바라고, 그리고 사랑을 자꾸 실천하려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원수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내 노력으로 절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내 마음에 입혀져야 돼. 그것이 푹 사랑이 잠겨질 때만이 원수 저 죽일 인간 이러면서도 정말 원수로 생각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은 안 돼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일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그 사랑으로 그 일들을 행하면 그 일들이 정말 열매로 맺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에게 가장 멋있게 복수하는 방법이 뭔 줄 아세요? 선으로 악을 대신 갚아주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하라는 거예요. 굉장히 고차원적인 품격 있는 대처 방법이에요. 한 단계 한술 더 높은 그런 입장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수로 하여금 스스로 자신이 저질렀던 그 악행을 스스로 부끄러워하고 스스로 자기가 수치스럽게 여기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같은 선의의 복수는 우리 자신에게도 큰 유익을 줍니다. 사람이 마음에 분품고 있으면 결코 평안하지 않습니다. 평안을 얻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마음의 모든 분노와 원망을 내버리고 정말 참된 용서와 사랑으로 원수를 대할 때 그때 비로소 그것이 리얼한 피스, 평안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같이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내 자신의 큰 기쁨과 안정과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종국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만한 그런 아름다운 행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나는 최고의 방법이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해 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그렇게 말한 것을 기억하시면 이 성경은 너무나 보화 같은 말씀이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살아야 지혜로운 사람이고 정말 슬기롭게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이거를 다 내비게이션처럼 가르쳐주는 그 귀한 복된 그런 정말 보물과 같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로 다가가게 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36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